반갑습니다. 쫑이 바위솔 식구 여러분. 예, 오늘은 어, 예, 요즘 경제가 힘들다 아닙니까? 코로나 때문에. 그래 뭐 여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꿀팁을 하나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뭘로 보이실까요? 예, 이게 고기 구워 먹는 돌판입니다. 도, 그 돌판은 아니고 어, 노간선은 그 저 저 저 고깃집에서 구워 먹는 그 불판입니다. 불판. 불판인데 이 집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돼서 가게를 접는다 그래서 제가 이 돌판을 제가 어, 고철값만 주고 제가 구입을 해 왔습니다. 그 자세히 보니까 모양이 굉장히 마름모꼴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일반 불판하고 여타 불판하고 좀 다르게 생겨서 제가 어, 이거는 여기 바위솔을 심으면 뭐 이쁘겠다 싶어서 제가 흔쾌히 제가 고철값 주고 사가 왔습니다. 어, 사가 왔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오늘 경비를 절, 절약한다는 거는 뭐냐면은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 강돌도 있고, 그럼 여기 보시면은 이, 이 보이시죠? 바닷돌. 해수욕장에 놀러 갔다가 또 제가 돌도 구해오고 이래 했습니다. 그 대신에 바닷돌은 어, 일반 물에 한참 오래 담가 놔야 됩니다. 그 염분을 다 빼고 그래 심으셔야지, 안 그러면 우리 소리들이 또, 또 위로 올라가겠죠, 그죠? 이렇게 제가 한, 한 서너 달 물에 담가 놨다가 염분을 다 빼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런 강돌하고 그 다음에 바닷돌, 여기도 바닷돌 있죠, 그죠? 여기는 바닷돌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, 예, 바닷돌 이런 돌들을 지나다니시다가 무심코 또 버리지 마시고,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또 채취하시면은 또 안 되니까 쓸 만큼만 채취해 가지고 이렇게 쓸 만큼만 채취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일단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사 단계로 나눠서 제가, 제가 유튜브를 편집하는 방법을 잘 몰라 가지고 그냥 단계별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
일단 이런 돌판에다, 에, 불판에다가 이렇게 일단 돌을 이렇게 돌본드를 이렇게 붙이십시오. 붙여 가지고 쭉 보이시죠, 그죠? 어, 높이는 여기는 낮고 여기는 굉장히 높으죠, 그죠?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지도록, 그죠? 옆에서 보여드릴까? 예, 옆에서 보이면 보이겠죠, 그죠? 이런 식으로 경사가 지도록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만든 다음에 그 대신에 좀 견고하게 붙여야 됩니다. 돌본드를 좀 사용을 많이 하셔가지고 안 떨어지도록 견고하게 사용을 해가지고 붙인 다음에 이렇게 또 양지 이끼로 양지 이끼로 이렇게 쭉 보여, 보여드릴게요. 뺑 돌아가면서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뺑 돌아가면 양지 이끼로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이제 잘 보, 보셨죠? 자, 요 돌은 제가 또, 어, 일반 그 돌은 아니고 지금은 다 보시면 다 불판입니다. 불판. 요것도 지금 현재 요 마지막 완성품 요것도 제가 불판인데, 어, 솔방울 바위솔로 제가 한번 심어봤습니다. 화산석으로, 요거는 화산석으로 만들었습니다. 화산석. 좀 솔방울들이 지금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나오네, 그죠? 솔방울들이. 이거 만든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이거 만든 지 이제 한, 한 열흘 정도, 열흘 정도 됐을까? 열흘 전에 자구가 없었던 애들이 자구가 나오네요, 그죠? 이거 보시면은 열흘 됐나 보름 됐나? 자구가 없었는 것 같은데 자구가 나오네요. 예. 이렇게 양지 이끼를 이렇게 붙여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, 하여튼 예, 우리 그 저 구독자 여러분들 이, 이 자판 사시고 그 다음에 뭐 또 돌도 화산석 돌도 또 구매하시고 아니면 뭐 다른 돌이라도 하여튼 간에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정도 크기면은 어 삼십에 삼십에 오십 정도 되는 화분을 하나 구매하시려면은 그래도 한 몇만 원 정도 줘야 된다 아닙니까, 그지야? 근데 요, 요 정도 딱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거의 제 고철값으로 주면은 한, 한 이천 원 정도만 주면은 요 사, 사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고물상이라든지 그런 데 가시면은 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. 근처에 지인들 고물상 가면 아마 공짜로도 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.
예, 이런 식으로 이 돌도 마찬가지로 그 뭐 강가에서 주, 주워오고, 그다음 바닷가에서 몇 개씩 주워 가지고 이렇게 붙이시고, 어, 이끼는 저번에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이제 이끼를 직접 키우셔 가지고 그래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여력이 안 되면은 뭐 산이나 들에 가서 양지, 양지 이끼만 골래 가지고 뜯어 가지고 이렇게 키우셔도 되는데, 못 키우시면은 그냥 뜯어 가지고 그냥 사용하시고, 아니면은 뭐 사과 하셔도 되고. 근데 바위솔은 어차피 사야 되겠죠. 바위솔은 바위솔은 이제 심으려면은 뭐 키우지 않는 이상은 사셔야 되겠죠, 그죠? 요즘 뭐 파시는 분들 많이 있대요, 그죠? 저도 물론 판매를 하지만은 저는 아직 인터넷, 인터넷 판매는 아직 안, 안 하고 있습니다. 하는 방법도 몰라, 몰라 가지고 집에 <laughs> 바위솔은 엄청나게 배양을 해놨는데 아직까지 그 방법을 몰라서 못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, 여러분들, 어, 주머니를 좀 드려, 드리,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. 도움이 되실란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에 한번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또 저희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제가 또 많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요만큼 줄이겠습니다.